안녕하세요, 동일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뒤에 있는 현대 메가트럭 단발이카고 차량입니다. 이천십오 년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. 사 점 오 톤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 마력수는 이백칠십 마력입니다. 이 차량은 장점은 요소수가 안 들어간다. 요즘 요소수도 말이 많습니다. 근데 이 차량은 요소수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 없습니다. 또 장점은 단발이 카고에 육 미터 이십오짜리 차량입니다. 잘 없기 때문에 매물이 귀합니다. 주로 장비 차량으로 사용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하체 보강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장비 운반용 차량으로 하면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. 갈비살도 보강도 다 되어 있고 파손이나 깨짐이 전혀 없습니다. 벽자 외관을 보시면은 이제 긁힘이나 파손된 부분은 전혀 없고요. 전체적 외관을 보시면은 아주 깨끗한 상태. 저희가 차를 매입 후 점검, 정비 모두 진행 완료하였고요. 이 차량이 배터리가 좀 안 좋아서 배터리도 교체할 예정입니다. 철판 바닥도 야무지게 깔끔하게 깔려 있습니다. 뒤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. 반대편 갈비살도 야무지게 깔려 있습니다. 이제 앞 타이어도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으며 이 차량을 구입하시면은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. 제가 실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실내 모습입니다. 밖에 날씨가 너무 어두워서 실내 조명을 한번 켜봤습니다. 자, 엄청 밝죠? 실내를 보시면은 아직 비닐도 안 뜯었습니다. 베개도 차량 운행을 많이 하지 않아서 아직 비닐이 안 뜯는다 생각이 듭니다. 이천십오 년식인데 키로수가 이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이 되었습니다. 계기판에 불 뜨는 것도 없고요. 미션도 엄청 잘 들어갑니다. 부드럽게. 에어컨, 히터 모든 점검을 다 했고요. 실내를 보시면은 세월의 흔적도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. 이제 뭐 긁힘이나 그런 것도 별로 없고요. 신차 그대로 느낌이 듭니다. 이 차는 골드 옵션 차량이라 통풍 시트, 의자 열선까지 다 있고요. 이제 실내 클리닝 작업까지 모두 완료를 하였기 때문에 언제든지 출고 가능합니다. 차량이 궁금하시거나 문의 주의사항이 있으면 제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